혼자 삽질하던 이장, 이 할머니가 마을을 살렸습니다. 천구백칠십일 년 봄 강원도 정선 산골 마을. 이장 혼자 광장을 파고 있었다. 먹고도 못 사는데 무슨 새마을이냐. 하나둘 등을 돌렸다. 사흘째 아무도 오지 않았다. 그때였다. 칠십 대 최순덕 할머니가 나타났다. 이장, 혼자 하면 안 되지. 내 손주가 살 마을인데 어찌 모르겠나. 호미가 땅을 쳤다. 한 사람이 창문을 열었다. 첫날 다섯 명이 나왔다. 이틀째 스물 명. 사흘째 마을 전체가 나왔다. 새벽 다섯 시부터 밤 구 시까지 돌을 나르고 흙을 고르고 길을 냈다. 한 달 이백 명이 함께 흘린 땀. 일 년 후 마을이 다시 태어났다. 포장도로, 다리, 공동창고. 천구백칠십오 년 영농조합 설립. 수확량 삼십 퍼센트 증가, 소득 두 배 상승. 정부가 찾아왔다. 대체 어떻게 하신 겁니까? 할머니가 조용히 답했다. 내 일이 아니면 안 하는 게 가난입니다. 우리 일이라 생각하면 그게 부자 되는 길입니다. 오십 년이 지난 지금도 그 마을은 함께합니다. 혼자보다 함께. 이것이 새마을 운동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다음 영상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.